우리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우리 찾으시면서 앞뒤 좌우로 서로 격려들을 한번 하십니다. 우리 예배 잘 드립시다. 어제 우리 성경 말씀이 예배에 승리하고 예배에 목숨 거는 사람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찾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2016년 하나님이 다 우리 찾으시는 그런 예배 드리자고. 예배 어떻게 드려야 된다 그랬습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레미야 33장 2절하고 3절, 오늘은 우리 큰 소리를 한번 읽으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오늘 우리가 찬송을 아까 그 큰 사랑 이거 찬송을 불렀는데 워낙 길어서 우리가 회중 찬송 때는 많이 안 부르는데요. 옛날 교회 다니면서 많이 불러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 큰 사랑. 예, 예. 집에 가셨어요. 찬송은 가능하면 찾아서 자꾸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우리 큰 소리로 한번 큰 소리로 읽으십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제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 참 재미나는, 이게 이렇게 표현해서 하나님한테 죄송한데요, 제가 그냥 느껴지는 하나님은 참 재미나는 하나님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있더라고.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고 저렇게 해주겠다고. 예레미야서도 지금 33장 앞뒤 좌우로 보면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노라. 황폐된 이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하고 너희가 그 바빌론에서 고토로 돌아가고 이런 것들이 성경하면서 계속해서 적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고 저렇게 해주겠다고. 그런데 그런 말씀 중간에 가만 보면요, 그냥 해주겠다가 아니더라고. 무슨 말씀이 나올 것 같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에스겔서도 보면 앞뒤 좌우로 보면요, 그렇게 해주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는 성경에 뭐라 그랬나 그러면, 그래도 너희들이 내게 부르짖고 기도해야 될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재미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겠다고 저렇게 해주겠다 약속을 다 하시면 그냥 하시면 되지. 근데 그렇게 안 돼 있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꼭 기도하라고 되어 있더라고. 기도하라고. 오늘도 말씀을 보시면 앞뒤 좌우로 보시면요, 다 해주겠다가 성경 말씀이에요. 그런데 33장 2절 3절 이제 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33장 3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게 어떻게 해요? 부르짖으라. 간단하더라고요. 내가 이런 거 해주겠다 저런 거 해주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 일을 하시는 거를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리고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으라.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더라고. 내가 이런 일 저런 일 너희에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뭐라고요? 너는 내게 무엇이라고요? 부르짖으라. 한번 따라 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너는 누굽니까? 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너는 누굽니까? 너는 우리예요. 너는 누굽니까? 나예요. 너는 누굽니까? 피조물입니다. 너는 누굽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럼 나는 누굽니까? 여기 너는 내게 할 때 내가 누굽니까? 그럴 때 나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에 관한 설명은 2절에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이 우리 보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는가? 2절, 일을 행하는 여호와. 벌써 이거 하나님이 다 하세요. 하나님. 근데 여기 일을 행하는 여호와는 성경을 잘 연구를 해보고 자세히 보면은 그냥 일을 행하는 여호와가 아니라 이 우주를 만든, 이 지구를 만든 하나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서 성취하는 여호와. 결국에는 땅덩어리를 다 만들고 하늘을 만들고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너희에게 명령을 하고 말을 하는데 너는 어떻게 해요? 내게 부르짖으라. 저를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예, 2016년 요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어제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 잘 드려야 된다고. 제가 늘 설교하다가 이런 말씀 부탁하잖아요. 우리 큰 기도 중에 하나가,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도록, 이 세상을 뜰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그 기도 제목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배 잘 드리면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붙드더라고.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 훈련도 시키고, 예배 중에 우리를 양육도 시키고, 예배 중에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요. 예배 중에 있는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는 내가 이 세상을 다 만들고 은혜를 주는 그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끌고 쥐고 가는데, 그 하나님이 내가 너희에게 명령을 하는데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어라.
33장 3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33장 3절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부분. 한 부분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뒷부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네게 뭐 하겠고? 응답하겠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가르쳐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막 부르짖으면 그 다음 몫은 누구 몫이에요? 하나님 몫입니다. 그 몫의 내용이 뭐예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이제껏 겪어보지 못하고 내가 이제껏 알지 못하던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 말씀 믿으시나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 역사를 바꾼 사람들을 가만 보면요, 여기가 좋은 사람들 아니더라고. IQ가 좋은 사람 아니더라고. 세상을 바꾼 사람들을 보면요, 쥐고 있는 사람이 아니더라고. 잘생긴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역사를 바꾼 사람들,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가만 보면요, 무릎을 꿇는 사람들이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서 막 뭔가 토해내는 사람이라고. 성경 말씀을 보면 어떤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아기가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아기가 없으면 참 그게 괴로운 시절이에요. 지금이야 연세 드신 분들 중에도 이렇게 그냥 사신 분들 만나서 식사하면, 목사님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처음에는 섭섭했는데요. 그 다음 뭐라 그러실 것 같아요? 무자식이요. 뭐예요? 아시네. 무자식 상팔자예요. 친구들 보니까요, 자식 때문에 뭐. 한국에서는 요즘 자녀들에게 어떨 때는 집도 조금 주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재산을 조금 물려주면서 요새 각서 받는 거 알아요? 들어보셨어요? 아, 봤어요. 효도각서라고. 효도각서라고. 아, 뭐라고 쓰는지 아세요? 뭐 크게는 안 쓰지만 내가 너희들한테 살아생전에 뭔가 조금 넘겨주는데 너희가 우리 죽을 때까지 효도하지 않으면 그거 다 가져오는 거다. 이렇게 각서를 쓰더라고요. 얼마 전에 대법원에서 그거 해가지고 부모님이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연말 연시에 연세 드신 분들이 만나면 각서 쓰게 했어? 각서 쓴다 그러던? 그러고 이러고 있습니다. 참 무지막지한 시대, 참 시대예요. 얼마나 악해졌으면. 그러니까 그게 정서에 안 맞으니까 어떻게 해. 그런데 해가 갈수록 지금 각서를 문의하는 사람하고 각서 쓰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왜요? 자녀들이 옛날하고 달라졌어. 그리고 부모도 옛날하고 달라졌어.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각서를 쓰는 시대입니다. 사랑하신 성도들, 이렇게 세상이 변해가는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자식이 없는 그 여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서 막 기도를 하더라고요. 사무엘상 1장에 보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속에 있는 이거를 물처럼 하나님께 쏟아냈던지 막 통곡하고 울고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옆에서 제사장이 나중에 가만 보니까 저 여자 미친 여자 같아.
술 먹고 막 땡깡 피우는 여자, 죄송합니다. 땡깡이 일부 말이지 싶어요. 예, 막 술 먹고 난동 피우는 여자같이 막 그렇게 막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서 뭐라 그럽니까? 톡톡 어깨를 치면서 여자여, 포도주를 끊으라고, 술 끊으라고. 그때 이 여자가 뭐라 그러죠? 저는 내 마음속에 이렇게 참 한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하나님께 막 풀어냈다고. 성경 말씀 가만 보시면요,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시더라고요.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참 사람이 상상도 못한 그런 인물을 주셨더라고요. 그 이름이 누굽니까? 슈무엘. 슈무엘 뜻이 하나님이 들어준다는 뜻이잖아요. 사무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기도하면요, 하나님 들으세요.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다른 비밀한 일을 가지고 일을 이루시더라고요. 막 기도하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로 역사합니다. 여호와 이레가 뭐예요? 준비하시는 하나님. 막 기도를 했더니 여호와 니시 뭐예요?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 여호와는 내 깃발이라는 뜻이잖아요. 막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여호와 라파 뭐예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막 기도했더니 비밀스러운 일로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떨 때는 에베네셀의 하나님. 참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생을 다루어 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그 피조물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으라. 뒤에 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는 동안요, 늘 가지고 있어야 되는 비상 하나님과 연락하는 겁니다. 하나님 부르짖으라 그랬잖아요. 주님, 제가 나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더라고요. 이거 아세요? 각국마다 급하면 막 전화번호 찍는 거. 미국에서는 급하면 몇 번 찍어요? 911 찍죠. 그렇죠? 911. 한국에서는요. 한국에 가가지고 급하다고 911 찍으면 아무도 안 옵니다. 한국에는 몇 번 찍어야 돼요? 예, 경찰에는 112, 소방서에는 119 이렇게 찍습니다. 또 114 찍어가지고 급해요. 그러면 114는 뭐예요? 한국에서는? 예, 그거는 이 전화번호 가르쳐주는 데입니다. 호주는 몇 번일 것 같아요? 호주는 빵빵빵입니다. 빵빵빵. 영국은 몇 번일 것 같아요? 영국은 999입니다. 나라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다 다르더라고. 급하면 막 누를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급하면 몇 번 눌러야 될 거예요? 예, 잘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 33장 3절. 몇 번 누르면 돼요? 333. 이렇게 333 누르는 겁니다. 기억하시고 잊지 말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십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나. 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요, 이 말씀 붙들고 얼마나 얼마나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역사 일어나게 했는지 모릅니다. 우리 기도의 제목이 있잖아요. 큰 기도의 제목이건 작은 기도의 제목이건 붙들고 나가서 하나님 좋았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속에 있는 것을 물 쏟듯이 한번 다 쏟아내 보십시오. 오늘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 다음 뭐예요? 내가 네게 뭐 하겠고? 응답하겠고. 제가 자꾸 하는 이유는요, 이거 외우라는 얘기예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어떻게 해요? 내게 보이리라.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예배 잘 드리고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